제주도 고등어 타임세일에서 주문하게 되었습니다. 예, 간고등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한 마리가 이렇게 갈라져서 이렇게 포장이 진공 포장되어 있습니다. 이미 다 손질이 되어 진공 포장되어 있어서 냉동실에 두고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용물을 보면 250g 이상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며칠 전에 제주도에 가서 고등어 먹었는데 고등어 구이가 되게 맛있었어요. 그래서 마침 이렇게 세일을 하길래 주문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상자 열었을 때 생각보다 고등어가 꽤 커서 기분이 좋았고요. 이렇게 깨끗하게 포장이 되어서 또 간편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처음에 5마리 살까 10마리 살까 하다가 5마리만 샀는데 10마리 살 걸 하는 후회스러운 마음이 살짝 드는데 또 먹어보고 또 주문하면 될 것 같아서요. 내일 아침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